자, 그래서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인데 만약에 고려대도 좋고 연세대도 좋고 경대도 좋습니다. 입학처 들어가셔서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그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서울대를 다운받아서 같이 보고자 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목이 미래의 서울대 학생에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울대 학생들에게 세 가지를 부탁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탐구를 즐겨달라. 책 속에 파묻혀서 친구와 밤새 토론해 봐줬으면 좋겠다. 고등학교 사정을 잘 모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신을 탐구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경험을 즐거워하고 힘들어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가치를 중시 여기는지, 이걸 알고 난 다음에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게 되면은 여러분의 진실한 모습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이 만나게 될 것이고 그 사람들과 평생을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탐구를 즐겨달라, 여러분을 탐구해달라. 두 번째 끝에 보니까 성숙하지 않는 공동체에서는 개인들의 노력이 존중받지 못하고 원하는 삶을 살기 힘들기 때문에 공동체를 위해서 힘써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과도한 계획으로 탈진하지 말고, 지나친 경쟁으로 불안해하지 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서울대 총장님이 미래의 서울대 학생들에게 부탁하는 것이 세 가지인데 탐구를 즐겨달라. 이거는 서울대뿐만 아니고 모든 대학교에서 원하는 사항 같습니다. 탐구를 즐겨달라. 두 번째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옳다고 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여러분을 한번 탐구를 해봐라. 그리고 공동체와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공동체가 성장하지 않은 삶 속에서는 개개인들이 존중받기 힘들기 때문에. 세 번째는 여가 시간도 잘 활용하고 자기도 잘 관리했으면 좋겠다. 자녀가 시간이 많았을 때 무엇으로 여가를 활용하는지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마 생활기록부 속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탐구, 그 다음에 자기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공동체에 대한 관심, 그리고 어떤 여유가 있을 때 또는 힘들었을 때 어떻게 그 시간들을 보내고 탈진되었을 때 어떻게 그것을 회복하는지 그런 이야기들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두 번째, 서울대에서는 이런 학생을 기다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내용 좀 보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무엇이며 왜 필요하고 2015 개정교육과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은 어떤 연관이 있는가, 요거 한번 까지만 이야기하고 이제 건너가겠습니다. 뭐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뭐 선배들의 이야기, 이거는 개인적으로 필요하신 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울대는 이런 학생을 기다립니다. 인재상입니다. 인재상인데, 예, 미래를 개척하는 지식 공동체라고 하죠. 그래서 인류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글로벌 융합 인재인데, 글로벌이라는 말, 융합이라는 말, 예, 그다음 미래를 개척하고 인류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지식 공동체를 꿈꾸는 게 서울대 같습니다. 만약에 고등학교에서 학생이 의대가 있고 한의대가 있고 서울대가 있다라면은 학생이나 학부모 입장에서는 의대가 한의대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안락한 그런 삶보다는 서울대가 만약에 꿈꾸는 것처럼 미래를 개척하고 인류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키워줄 수 있다라면은 그걸 믿고 한번 인생을 걸어봤으면 좋겠다, 서울대 갔으면 좋겠다라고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 몇몇 학생들에게. 자, 서울대가 추구하는 그 밑에 보겠습니다. 예, 이런 학생이 잘 있을지 잘 모르지만은, 학업 능력이 우수한 학생, 학교 생활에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학생, 예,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가운데, 다양한 경험 가운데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예, 이런 내용들이 뭐 여러분 자녀 속에 혹시 또 생활기록부도 좋지만은 여러분 자녀가 이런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네, 공부 잘하는 사람 말고 학생 말고, 예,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학생이면은 서울대는 금방, 예, 발견하고 데려갈 것 같습니다. 예, 서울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단순히 수능 몇 점, 내신 점수 몇 점으로, 예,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인격체로 판단한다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활기록부 기록 가운데 단순하게 공부만 잘한다라는 것을 강조하지 마시고, 예, 학업적인 면과 아울러서 더불어 살아가는 또는 뭐, 예, 글로벌적인 관심이 있는 그런 것들도 좀 강조를 해놓으면은, 아, 학생이 이런 성향을 지닌 학생이구나, 서울대가 추구하는 인재상에 맞구나 싶으면은 성적이 조금 낮더라도, 예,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네, 내려가 보면은, 예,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네, 여기 하나의 공식적인 기계적인 수치는 학생의 다양한 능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중요한 것이 왜 공부하는지, 위에서 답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뭐 글로벌 융합 리더, 융합 인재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나보다 더 연약하고 힘든 사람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를 위해서 나의 뭐 재능들을 활용하겠다. 그게 학업 동기가 되면 좋겠다, 그죠? 학업에 대한 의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나보다 힘든 사람을 도와주기 위한 하긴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오더라도 아마 좀 더 힘있게 달려갈 수 있지 않겠느냐. 자기를 위한 공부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열정, 노력 이런 것들이 기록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노력, 의지, 열정, 적극성, 도전정신, 발전 가능성. 예, 도전정신. 네, 그리고 획일적이고 일반적인 교육에서 탈피해서 개인의 적성과 발전 가능성을 개발하여 창의적인 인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창의적인 이런 말하고 예, 뭐 공부 오로지 공부 뭐 몰입 이거보다는 자기를 잘 알고 자기의 방향을 잘 정해서 그쪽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창의적인 인재, 요게 키워드 같습니다. 예, 그래서 결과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동기와 과정과 예, 까지 평가하는 그런 것이 된다, 그죠? 그래서 예, 분명히 이 학생이 이런 활동을 했으면 왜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했는지, 그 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어려움들을 어떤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 뭐 해결해 갔는지 그 방법도 이렇게 기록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하고 2015 개정교육과정 나오는데, 저는 2015 개정교육과정이 예, 근대적인 뭐 산업사회를 건너서 제4차 산업혁명에 들어서는 대한민국에 있어서 꼭 필요한 인재를 예, 양성하기 위한 교육과정이라 생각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뭐 사회가 또는 기업이 필요로 하는 충분한 인재를 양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면은 그 개정 교육 과정을 충실히 잘 이행하고 그 개정 교육 과정에서 요구하는 그런 역량들을 충분히 잘 개발한 학생 같으면은 서울대는 뽑겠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단순하게 입시를 가지고 하나의 뭐 입시 기술, 뭐 잔재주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예, 본질적인 면이 뭔지, 예, 그것을 늘 염두에 두고 본질적인 면을 강조하고 그것을 향해서 묵묵히 나가다 보면은 우리가 말하는 뭐 연대나 고대는 그 학생을 못 알아볼 수 있지만은 서울대는 알아볼 것 같아요. 그래서 개정 교육 과정에 대해서 좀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보니까 내가 원하는 과목을 이수해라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학습자가 자기의 꿈과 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과목을 선택해라. 할 수 있다 그 소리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노란 줄 보시면은 2015 개정 교육 과정에서 추구하는 교육 이념과 인간상을 바탕으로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 충실한 이수가 대학 진학을 위한 자연스러운 준비가 될 수 있다. 대학 진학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지 말고 학교에서는 개정 교육 과정이 요구하는 그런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뭐 학교를 운영하면 좋을지, 수업을 운영하면 좋을지, 그렇게 많이 고민을 하고 결정을 내리고, 학생들은 학교를 믿고 따라서 그 학교가 의도한 과정을 잘 따라가서 그것을 충분히 역량을 길러주면은 그것이 입시 준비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그리고 고등학교 교육을 통해 핵심 역량을 함양하여 교육 목표에 맞는 능력을 갖춘 인재, 그것이 서울대학교가 선발하고자 하는 학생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같은 경우는 너무 입시 입시 교육하지 말고 고등학교가 고등학교 나름대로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교육 과정을 가지고 충분히 교육을 하면은 우리가 잘 이해해서 선발을 할 테니까 뭐 서울대 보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기술이나 그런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교육 과정 가운데 다양한 교과 학습을 통해 자신의 진로를 찾아가고, 다양한 교과 학습이란 말도 한다, 그죠? 융합인재 이렇게 위에도 말했는데 문과, 이과를 뭐 넘어서는 통합하는 그런 인재를 찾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보고만 하지 말고 관련되는 분야까지 선택해서 적극적으로 충실하게 고등학교 학교 생활을 보냈다라면은 서울대에서는 뭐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양한 교과 과정, 요게 키워드가 되고, 그것만 하지 말고 관련되는 영역까지 폭넓고 좀 더 깊이 있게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만 하지 말고 호기심을 가지고 뭐 탐구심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져서 좀 더 깊게 폭넓게 자기주도 학습을 한다면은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야기하는 것들이, 소수 학생들만 13명, 뭐 20몇 명, 30몇 명, 요 정도 학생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듣게 되면 내신 따기 힘들어, 뭐 2등급, 3등급도 힘들어 라고 해서 안 할까, 그런 생각하지 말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뭐 결과가 2등급이 나오든 3등급이 나오든 거기에 연연해 하지 말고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 기회를 활용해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이 좋다. 네, 그것을 높이 평가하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교과서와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강조를 하게 되면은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 충실한 이수가 대학 진학을 위한 자연스러운 준비가 된다. 이게 이제 서울대가 하는 말입니다. 예. 제가 이제 끈적끈적 써놓은 거 보이십니까? 학교 공부를 겨우 허겁지겁 이해하고 따라가는 수준을 넘어야 폭넓고 깊이 있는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서류 평가인데 평가 기준이 이제 세 개가 나오는데, 제일 먼저 오는 게 학업 역량이다, 그죠? 그래서 폭넓은 지식을 깊게 갖추고 활용할 수 있는 학생. 그래서 키워드가 폭넓다라는 말이 나오고 깊이 있다는 말이 나오고 그 내가 배운 지식을 일상생활 가운데 활용했다는 흔적이 남아있으면 좋겠죠. 뭐 미적분을 배우더라도 그걸 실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고, 물리를 배우더라도 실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것들에 대해서 뭐 이해하고 할 수 있는 것으로 어떤 사례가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게 되면은 논리적 사고력, 뭐 과제 수행 능력 등을 평가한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생활기록부 기록을 남길 때 이 학생이 교과서를 넘어서서 폭넓게 깊이 있게 공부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뭐 설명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생활 가운데 뭐 응용해서 설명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활용의 경험이 있는, 뭐 배운 지식을 통해서 현실 문제를 해결해 본 그런 경험이 있는 그런 학생 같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학습 태도다, 그죠? 태도.
네. 태도를 참 중요시 여기는 것 같은데 왜냐라고 물으면은 대도시에서 공부하는 학생하고 뭐 시골에서 학원의 도움도 못 받고 특별한 선생님의 도움도 못 받고 혼자 공부하는 학생하고 봤을 때 아마 학업 태도 면을 보면은 결과는 좀 이렇게 대도시만 못할지라도 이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 이런 걸 본다면은 뭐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적 호기심, 탐구 의지, 깊이 있는 배움에 대한 열의, 그리고 학습 과정에서 적극성, 진취성, 탐색 의지 나온다고 하죠. 의지란 말이 이제 여러 번 활용되고 있고, 지적 호기심, 뭐 열의 이런 키워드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평가의 대상이 됩니다. 혹시 집에 있는 자녀나 학교에 있는 학생이 결과가 서울대나 연대나 고대에서 원하는 또는 경대에서 원하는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선생님께서 요런 면, 지적 호기심, 의지, 열정, 진취성 요런 키워드들을 많이 생활기록부에 남겨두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바른 인성인데 인성은 공동체 의식이고 내가 가진 것을 뭐 다른 사람과 나누는, 그러니까 나중에 나누겠다가 아니고 고등학교 학생 수준에서 차원에서 나누는 그런 학생을 뽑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품성뿐만 아니라 공동체성이다, 그죠? 리더십, 공동체 의식, 책임감, 사회 구성원으로서 기여 가능성 등등을 보겠답니다. 대한민국에 공부 잘하는 학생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의지나 열정 있는 학생도 참 많습니다. 그러나 공부도 잘하고 열정과 의지가 있는데 그것이 올바른 방향, 공동체를 향해 가고 공동체 기여로 가려는 학생이 있다라면은 이거는 서울대가 조금 내신이 낮더라도 충분히 뽑을 것 같습니다. 뭐 한마디로 한 단어로 요약하게 되면은 착한 인재라고 말할 수 있는데, 뭐 착하다는 말하고 인재라는 말 두 개가 다 공통인데 착하기도 해야 되고 인재이기도 해야 된다, 그죠? 착하기만 착한데 인재가 아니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학업 역량인데 밑에 평가 기준 보이지 않습니까? 평가 기준이 보이고, 그리고 예, 학업 태도 나오는데 여기도 평가 기준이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이유는 무엇인가? 지식을 쌓기 위한 과정은 어떠하였는가? 적극적이고 지속적으로 노력했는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그 중에 하나가 학교 생활 전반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되게 얕게 공부하고 얕게 뭐 살아가는 학생들 참 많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예. 학교는 좀 등한히 하고 뭐 학원 중심으로 많이 가고, 예, 학교 공부는 조금 접어두고 학원에서 과제한다고 바쁘고, 예, 그렇게 하는 학생보다 학교 생활에 전반적으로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런 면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학생이 눈이 보이거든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 생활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예, 그 가운데 많이 성장한 기록이 있는 학생을 찾는다고, 학원 의존이 많고, 예, 그런 학생이 있으면은 조금 방향을 트는 것이, 예, 학생부 종합전형에 맞다고 한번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학업의 소양인데 밑에 평가 기준 나옵니다. 바른 인성, 그다음에 뭐 리더십, 공동체 의식, 그리고 폭넓은 시야다, 그죠? 폭넓은 시야인데, 폭넓은 시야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내가 한 가지 관점을 가지고 그것만 옳다라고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사회가 뭐 진보와 보수로 나누어져서, 네, 진보인 사람들은 진보의 관점에서 이것이 옳다라고 하고 보수에 대해서는 틀렸다 말하기도 하고, 보수인 사람들은 보수의 관점에서 현상을 보고 이해하고 해석해서 보수의 관점에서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진보의 관점에 대해서는 냉담하거든요. 그래서 서울대가 봤을 때는, 예, 모든 여러 가지 시야를 다 이해하고 자기 나름대로 어떤 논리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을 찾는 것 같습니다. 폭넓은 시야라는 말이 편협한 한 가지만 옳다고 생각하지 말고, 예, 여러 가지가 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학생, 예, 그런 학생을 찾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평가하는지 중요하겠죠.